안녕하세요. 토담다육입니다. 자, 오늘은 일월 십삼일이고요. 딱 한 모듬을 만들었는데요. 여섯 포트 플러스 굉장히 아, 거친 흙으로, 진짜 거친 흙으로 만들어져서 완전히 숨쉬는 화분, 미르공방의 어, 수제 화분입니다. 사이즈가 꽤 큰 수제 화분까지 포함해서 삼만 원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섯 포트도 굉장히 예쁜 것들이 구성되어져 있으니까요. 마음에 드시면 딱 한 분께만 가능하니까 연락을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삼공일 일월 십삼일 첫 번째 모듬 삼만 원 요렇게 표시되어진 스티커가 붙어져 있고요. 어, 요것은 제가 요즘 종종 소개해드리는 드리미아 종류 유니플로라라고 하는 구근식물인데요. 음, 소형종이지만 정말 동글동글하고 유리알처럼 투명하고 반짝한 그런 모습이 어, 구근 그 분갈이를 하다 보면 와, 너무 귀엽다 그런 생각이 드는데, 어, 또 옆에서 자구가 조롱조롱 같이 매달려 있어서 어, 번식하기도 수월하고, 그리고 약간 잎은, 잎은 굉장히 길쭉한 자유분방하게 어, 굉장히 동서남북으로 막 뻗치는 어, 그런 종류인데요. 한번 키워보십시오. 참 재밌습니다. 그리고 꽃이 굉장히 얌전한 초롱꽃 같은 예, 어, 예쁜 꽃이 핀다는 것 또 알려드려 봅니다. 자, 윤감이 살살 흐르는 어, 이것은 옵살모필름인데요. 옵살모필름 하얀 꽃이 또 피고, 어, 옵살모필름은 약간 겹꽃이고 풍성하게 꽃이 펴서 꽃 자체로 항상 예쁘다는 생각을 하는데, 음, 요것은 백합꽃이 피고 윤감이 있고 사이즈가 아주 작지 않은 요, 어, 옵살모필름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것은 또 화림미인이라고 하는, 자, 화림미인이 핑크색 꽃이 피는데 그 속 수술 부분이 하얗게 굉장히 두텁게 흰색을 보여주기 때문에 그 투톤, 투톤 꽃이 경, 굉장히 명확한 그런 꽃입니다. 어, 꽃이 필 때 정말 정말 그, 음, 인기가 굉장히 폭발하는 그런 종류인데요. 빌로붐 종류이고 이렇게 빨갛게 라인도 그리면서 각진 빌로붐에 들어가면서 꽃이 굉장히 예쁘다는 것을 강조를 하고, 자, 일두에 보통 만 원 정도 하는 시중 가격을 가지고 있으니까 오늘 완전히 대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그 스티븐슨이라고 하는, 어, 도트가 굉장히 예쁜 그 그리고 입술, 입술이 앙다문 입술이 참 예쁜 종류인데 이렇게 스티븐슨이 제가 이제 뿌리가 없어서 이렇게 심어 놨는데 뿌리가 살짝 실뿌리가 내려져 있을 것 같고요. 통통하게 살이 오른 거 보니까 뿌리가 잘 내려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두 개가 심겨져 있는 합식 포트를 어, 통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종분인데요. 정말 정말 골고루 어, 푸짐하게 담겨져 있는데 요거 솔직히 만 원 이상은 해야 되는 그런 종, 그런 파종 포트인데 어, 주쿤덤도 보이고 옵살모필름도 굉장히 창이 예쁜 종류로 옵살모필름도 보이고 빨강색의 어, 약간 액티펌 쪽 마니어리아눔 쪽 얼굴도 보이고 위트버젠스 교배종도 보이고 펠루시덤, 펠루시덤 그 배트윙이라고 하는 종류도 보여지기 때문에 어, 요것만 잘 뿌리 내리면 아주 굉장히 어, 푸짐하게 푸짐하게 키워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 점 오 센티미터 풀분, 육 센티미터 풀분에 아주 가득 차 있는 파종포트 이렇게 구성되어진 것 보여드리고요. 자, 요것도 모든 포트인데 요것은 한 개는 상태 메롱하기 때문에 요것은 그냥 도태가 될 것 같고요. 어, 요것은 또 리톱스, 리톱스 종류로 제시니에 어, 그런 것으로 보여지는데 얘도 약간 간당간당 크지 않고 조금 약해 보입니다. 어, 대박인 게 요것이고요. 요게 제가 와 낮에 봤는데 그 색감이에요. 색감이 정말 정말 예쁘면서 여지껏 보지 못한 얼굴, 어, 이것은 우루스프런기아눔도 아니고 오코넬륨 쪽인데 어, 어쨌든 색감이 정말 장난 아니게 너무 예뻤습니다. 그래서 자, 요게 소형종이지만 사두짜리 요것 하나 보시고 오늘 찜 하셔도 찜 하셔도 대박일 것 같습니다. 사이즈 이렇게 확인시켜 드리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 요것은 카페오레, 카페오레 어, 실생인데 하얀 거품이 살짝살짝 보이죠? 색감 오렌지빛으로 색감 아주 예쁘고, 자, 고급종에 들어가는 리톱스까지 포함시켜서 요렇게 여섯 포트, 푸짐한 여섯 포트 플러스 어, 수제 화분, 수제 화분이 가는데요. 어, 앞, 전면에 꽃장식이 되어져 있고 수제 화분 크기는 자, 십 센티미터가 넘는 너비를, 넓은 너비를 가지고 있고, 자, 높이는 대략 육 점 오 센티미터, 칠 센티미터, 어, 그 정도 되는 크기로 보여집니다. 요것은 새 화분이고요. 여기 살짝, 어, 유약이 살짝 벗겨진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어쨌든 사용하지 않은 깨끗한 새 화분이라는 것 알려드리면서, 자, 요렇게 고-, 구성되어진 것 소개하면서 일삼공일 오늘 요렇게 세트 구성한 것, 어, 보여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라이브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라이브 통해서 또 판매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